안녕.
안녕. 바이바이. 응?
바이바이.
이거 X? 바이. 바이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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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
안녕.
바이.
언니 왜 신발 안, 안 신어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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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 바이. 음, 부시. 안 돼요. 음, 안 돼요. 바이바이. 갈게요. 바이바이. 辛苦了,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. 바이바이. 다 나와, 다 나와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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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누워봐.
나 안 나와 지금. 어디?
아, 그래.
잠깐만, 뭔데? 이건가? 이거?
바이바이. 바이바이. 네, 지금까지 유부 초팝이었습니다. 바이. 오. 바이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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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끊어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안녕. 바이. 안녕. 바이.
왜 안 돼?
네, 좀 빨리 하시지.
너 손톱 때문에 안 돼.
없네! 아. 바이바이. 숨어. 숨어. 바이. 바이. 바이바이. 안녕. 갈게. 밥 먹어요. 바이바이. 네, 다 하세요. 바이바이. 네, 바이바이. 에.
바이바이 여러분.
바이바이.
Have a nice day.
안녕. 갈게요. Good night, good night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갈게. 예쁜 표정. 내일 본방사수 팬미팅도 꼭 보러 오세요. 빠이빠이.
팬미팅 와요? 오나?
바이바이. 안녕.
나.
바이바이 여러분.
하쿠도 안녕. 하쿠 안녕.
아구? 아구 바이바이. 바이.
안녕. 잘 가.
왜 안 꺼? <laughs> 아직 안 끝났.
안녕할게요. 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진짜로?
안녕. 빨리 인사 빨리. 아, 바이바이.
바이바이.
갈게. 바이바이. 안녕. 바이바이. 갈게요. 잘 있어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이따 키스도 있어요. 기다려주세요. 바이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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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, 바보들. 바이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인사해, 빨리. 안녕. 바이바이. 바보. 바이바이, 바이바이. 잘 자, 잘 자. 바이바이.
고마웠어요. 바이바이.